정부가 외국인에 대해서도 공적 마스크 판매를 허용했지만 구입 방법이 까다로워 구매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농촌에서 외국인 노동자들을 고용한 농가들은 마스크를 구매하지 못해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공적 마스크 판매가 한창인 약국. 외국인 노동자의 마스크를 살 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약국은 외국인 거소증과 건강보험증 없이는 구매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의료보험증이 없으면 이번에 정부에서 안 주겠다고 했어요. 근데 이게 우리 국민한테도 못 가니까 지금. 그럼 아무리 오부자 해도 50%도 못 살걸요? 우리 이렇게 팔아보면 1시간, 2시간 내에 끝나니까.
봄철 다육식물 출하가 한창인 농가는 외국인을 고용했지만 요즘처럼 애가 탄 적이 없습니다. 어렵사리 외국인 일손을 구했지만 건강보험증 만드는 조건이 까다롭고 한창 출하 시기인 요즘 일부러 시간 내기도 어렵습니다. 이 때문에 외국인 노동자들이 마스크 없이 일하고 외출하다가 감염이라도 될까 봐 이들의 건강이 여간 걱정되는 게 아닙니다. 한 명이라도 걸리면 농장을 닫아야 하는 처지인데 공적 마스크를 사는 것은 아예 꿈도 꿀 수 없습니다.
농업을 하다 보니까 시간적인 여유도 없고 또 외국인 노동자들이 일하다가 가서 줄 서기를 기다리다가 못 사고 오는 그 사례가 계속 빈번해지고 있거든요.
22만 인구인 이천시에는 21명 중 1.2명이 외국인입니다. 2018년 통계청 기준으로 1만여 명이 넘습니다. 이들 중에는 외국인 등록증이 있어도 건강보험증이 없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농촌의 경우 외국인 근로자가 자주 바뀌거나 불법 체류자가 간혹 있어 발급을 제때 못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건강보험증이 있어도 외국인 노동자가 외출해 마스크를 산다는 것은 꿈도 못 꿉니다. 캄보디아 출신 다문화 가정은 이런 형편에 놓인 친구들의 고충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불법 근로자는 아예 꿈도 못 꾼 거죠. 마스크 사는 거 무조건 온라인이나 아는 사람 통해서 구매해야 되고 비싼 가격으로. 일단 평일에는 못 나와요. 근무해야 되니까 아침 보통 농장 근로자 같은 경우는 아침 6시부터 저녁 6시까지.
자치단체들도 현행법 안에서 외국인을 도울 방법이 없는 형편입니다. 대부분의 자치단체들이 내국인도 마스크 등이 부족한 지금 예산을 들여 외국인들까지 챙기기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아예 예산이나 지원 계획을 세우지 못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아직은 없는 것 같거든요. 그 외국인분 대상으로는. 제가 전달받은 사항은 없어가지고요.
우리 생활에 깊숙이 들어와 같이 살고 있는 외국인들. 공적 마스크 대란 속에 외국인에 대한 인도적 차원의 지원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주아영입니다.